오, 그렇죠. The fire. 그 다음에 in the fireplace. 그렇죠. 과거니까 made고요. 목적격 us. 목적격 보어자 형용사 warm 잘했고요. 1번 답. Easy. 오, 잘했어요. 그렇죠. 뜻이 뭐니? 어떤 학생들은 found. 뭐의 과거죠? Find의 과거죠. Find가 뜻이 뭐니? 찾다 또는 알게 되다도 돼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다는 것을, 문법이 쉽다는 것을 발견했다, 알게 되었다. 2번 답. 그렇죠. 우리는 불렀다. 그녀를, 목적어를 뭐라고? 목적격 보어 genius. Genius는 뭐죠? 천재라고 불렀다. 3번. 그렇죠. 오, 잘하네요. 뜻이 뭐니? 수학 수업은 나를 sleepy, 졸리게 했다. 잘했어요. 다음. 오, 잘하네요. 뜻이 뭐죠? 우리 아빠는 kept. 뭐의 과거니? Keep 뜻이 뭐예요? 지키다 또는 유지하다. Keep 목적어 형용사 하면은 목적어를 형용사한 상태로 유지하다. 문을 연 상태로 유지하신다, 두신다. 잘했고요. 3번. 오, 아주 잘하네요. May, age. Age가 명사로 뭐죠? 나이예요. 나이가 has made his hair gray 하면 뜻이 뭐예요? 그의 머리카락을 회색으로 만들었다. 머리카락을 이제 우리말로는 이제 희게, 희어지게 했다 이 말이죠. 현재 완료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4번 답. 자, 뜻이 뭐죠? Why are you so angry? 뜻이 뭐예요? 너 왜 이렇게 화가 났니? 이 말은, 자, what을 쓰면은, what이랑 make를 쓰면은 무엇이 너가 화가 나게 했니? 그래서 이게 현재니까 똑같이 현재로 what makes. 주어 자리에 의문사가 주어 자리에 쓰면은 3인칭 단수 취급해요. S 붙이고요. 너를 angry, 화가 나게 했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어요. 무엇이 너가 화가 나게 했냐? 왜 화가 났냐? 같은 뜻이에요. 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1번 답. 5번, 그쵸. 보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부사 안 되고요. 형용사가 명사 되죠. 2번. 5번 잘했고요. 3번 답. 3번, 그쵸. 오, 잘하네요. 자, to do를 뭘로 바꿔야 돼?
Do. 잘했어요. 자, let은 뜻이 뭐죠? 하게 하다, 시키다. 무슨 동사? 사역동사예요. 사역동사. 사역동사 대표적인 세 가지 make랑 have랑 let이 있어요. 다 무엇 하게 하다, 시키다인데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동사 원래 모양 써야 돼요. 나는 결코 그가 그렇게 하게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뜻이에요. 4번 답.
2, 3,
이제 그들은 발견했어요. The box. 자, 어순 필요 없고요. Empty the box. 그 상자가 empty가 뭐죠? 비어있다는 것을 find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아주 잘했고요. 5번 답. 그렇죠. 3번. 뜻이 뭐야? 나는 allow는 뭐니? 허락하다, 허용하다, 하게 하다. 허락하지 않을 거야. 네가 behave는 뭐죠? 행동하다. 그렇게 행동하게 하지 않을 거다. Allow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 to 동사 원형을 쓰죠. 그래서 그렇게 행동하게 하지 않을 거다. 아주 잘했고요. 6번 답.
2,
2번. 그렇죠. 잘했어요. 우리는 should make nature clean. 뜻이 뭐니?
3,
자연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한다. 잘했어요. 7번 답.
4,
오, 아주 잘하네요. 훌륭해요. 자, 무슨 뜻이니? 그는 여기서는 make의 과거죠. 사역동사 하게 하다, 시키다. 시켰어. 내가 청소하게 시켰어요. 동사와 사역동사면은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 쓰죠. 여기는 그냥 사역동사가 아니고 만들다, 과거 만들었다, 만들어줬다. 그의 아들에게 간접 목적 사람, 직접 목적 사물, 종이, 비행기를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8번.
3, 4, 5, 6,
오, 잘하네. 진짜 잘하네. 그래서 made, 만들었다. 그 다음에 목적어 her, 그녀를, 그다음 목적격 보어자 형용사 very happy. 보어자 형용사고 그 부사는 형용사 수식하는 거죠. make 목적어, 난 목적격 보어자의 형용사. 다음 9번.
7,
그렇죠. 형용사죠. 부사 쓰면 안 되죠. 레이저가 뭘까? 면도날이에요. 우리는 유지했다. 면도날을 날카롭게 이렇게 되겠죠. 10번 답.
잘했어요. 그럼 11번 답. 그렇죠. 어떻게 바꾸죠? Cool 형용사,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잘했고요. 12번. 잘했고요. 3번. 그렇죠. This song 하고 현재 시제로 make 다음에 s 붙여 안 붙여? 붙이죠. 3인칭 단수주어 me 그 다음 뭐요? Comfortable 형용사 comfortable 이렇게 되겠죠. 뜻이 뭐니? 이 노래가 나를 편안하게 만든다. 편안하게 한다. 14번 2번 잘했고요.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초6 수준에서 상당히 잘하는 거죠. 15번 답. He called me foolish yesterday. <clears throat> 그는 call은 뜻이 뭐죠? 부르다. 나를, 자, call은 부르다. Call A, B 하면은 A를 B라고 부르다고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가 와야 돼요. 명사. Foolish는 어리석은 형용사 안 되고 바보라고 불렀다. A fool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제 나를 바보라고 불렀다. 명사 와야 돼요. Call A, B, A를 B라고 부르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와야 돼요. 16번 답. I should make my parents happy. 잘했어요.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잘했고요. 17번 1번. Nervous 뜻이 뭐예요? 그쵸. 그래서 speech가 뭐니? 연설이에요. 나를 nervous, 긴장하게 했다. 넌 11번, 17번 2번. 오, 아주 잘했어요. Make 다음에 목적격 him, 목적격 보어 형용사 famous. 아주 잘했고요. 17번 3번. 그쵸. Elect가 뭐니? Elect는 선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선출하다. 자, elect도 A, B 하면은 A를 B로 선출하다인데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와야 돼요. 선출했다. 그를 뭐로? 리더로 선출했다. 명사 맞죠? 잘했어요. 사역, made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분사 형용사인데 부모님이 놀라게 된 거니까 수동 과거분사 surprised가 돼야 되고요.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 go가 돼야 돼요. Wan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to join이 돼야 돼요. 발견했다 그 책이 지루하다는 것을, 책이 지루하게 하는 거니까 현재 분사 boring이 돼야 돼요. 아주 잘했고요. The man 다음에 다시 한번 볼까요? 그 남자는 존스였다. 나는 도와주었다. 그를. 그 남자랑 그랑 똑같죠? 그죠? 이거 생략했어요. 목적어 생략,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사람일 때 뭐 쓸 수 있어요? who나, whom이나 that. Whom을 쓰래요. 선행사 다음에 whom 쓰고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에 I helped 해야 되겠죠. I helped was Mr. Jones 이렇게 돼요. 무슨 뜻이니? 그 남자, 무슨 남자? 내가 도와줬던 그 남자는 존스 씨였다. 이렇게 되죠? That 쓰면 어떻게 돼요? The man 다음에 어떻게 되죠? Whom 대신에 that 쓸 수 있죠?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은 똑같죠? 똑같아요. 관계대명사 생략하면 어떻게 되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생략하면은 뭐가 와요? 그 다음에? Whom이나 that을 생략하면은 뭐가 오죠? I helped. Was Mr. Jones 이렇게 되겠죠. 1번 답 뭘까요? 그 음악 무슨 음악? 우리가 어젯밤에 들었던 음악이에요. 우리가 들었다 목적 없죠? 목적격 관계 대명사. 선행사가 사물일 때 뭘 쓸 수 있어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데 선행사가 사물일 때. Which나 that. 답은 1번이죠. 1번 which죠. 네. 다음 2번 다 뭘까요? 4번. 자, 나는 좋아요. 그 테이블을. 어떤 테이블? 할머니가 나에게 주신 테이블. 주어 있죠? 동사 있고. 근데 뭐가 없어요? 그것을 목적어가 없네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써야죠? 선행사가 사물일 때 뭘 쓸 수 있어요? 맞아요? 틀려요? 요거는 맞죠? 그럼 다 뭘까요?
몇 번? 그렇죠. 뭐가 틀렸어? which를 뭘로 바꿔야 돼? 뭐라고? who나 that이나 whom도 되죠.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누구를 없죠. 목적어 생략 목관대 선행사가 사랑 who나 whom이나 that. 사람들이 사진에 있다. 이렇게 됐고요. 3번. 알맞은 곳에 that을 넣어. 어디 넣으면 될까? 그렇죠. 이것은 the funnest book, 가장 재밌는 책이에요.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된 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생략할 수 있죠. Have ever read. 내가 이제까지 읽었던 것 중에서 가장 재밌는 책이다. 말이에요. 4번 답. 다시 볼게요. 자, 그 남자는 나의 영어 선생님이야. 너는 봤어, 그를 어제. 그 남자랑 그가 똑같죠? 목적어 생략하면은 관계대명사 주격, 목적격. 목적어 생략하면은 주격 관계대명사 써야 돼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써야 돼요. 그치. 선행사가 the man. 사람이야, 사물이야? 그럼 뭘 쓸 수 있니? Who나 whom이나 that. Who나 whom이나 that. 그 다음 뭐가 와야 돼? 그 다음에 you saw yesterday가 와야죠. 그 남자, 무슨 남자? 네가 어제 봤던 그 남자는 나의 영어 선생님이다. 되는 거죠. 5번. 그죠? Who? Who is 박지성? 뜻이 뭐니? 박지성이 누구인가요? He's a soccer player who most Koreans like best. 뜻이 뭐니? 그는 축구선수. 어떤 축구선수? Most가 뭐죠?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뭐예요?
Like best. 가장 좋아하는 축구 선수. Whom 대신에 공통이니까 이거 who를 써주면은 되겠죠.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마저 볼게요.